파가니 와이라를 봤으니까 파가니 와이라의 세트 코닉세그도 봐야죠. 왜냐면 제네바 모터쇼 항상 옆 부스에 있어요.
음, 그쵸. 근데 둘의 느낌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다르죠.
얘는 정말 빠른 고성능, 무조건 속도 막 이런 거를 추구하는 느낌이라면은 파가니는 뭔가 빠르지만 여유 그리고 고급스러움, 예, 그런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여유로운. 네.
그래서 예,
파가니는 어쨌든 화려하고 그리고, 어, 뭔가 있는 사람, 꽃 중년에 정말 나 돈 많아, 돈 좀 뿌리면서 살지 뭐.
그쵸, 그쵸. 그러니까 파가니는 그래도 벤츠 에이엠지 엔진을 달았다고 해도 한 칠팔백 마력밖에 안 되잖아요.
네. 음.
근데 얘는 막 저기 보면 천삼백육십 마력, 얘는 또 천오백 마력, 막 진짜 정말 괴물차를 만들어 버리니까요.
그렇죠. 출력에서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싶은 정도로 강력한 차를 만들었어요.
음. 네. 여기 뭐 들어가면 안 되는 건가요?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도 되는지 뭐 물어볼까?
준아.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짧 잠깐이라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보면 천오백 마력을 낼 수 있는 그런, 네, 천오백 마력의 오 점 영 리터 브이팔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요.
네, 그쵸. 네. 토크도 거의 이백이에요.
토크가 이백, 토크가 이백이라는 자동차가 있나요?
<laughs> 이백이면 거의 트럭이죠.
그리고 이 차는 제로백을 표기를 안 해놔요.
예. 음.
제로 사백을 표기합니다. 제로 사백이 이십 초 이내
그러니까 제로 사백 시간이 있다는 거는 사백 킬로미터는 달린다는 뜻이죠. 예.
도달한다는 그걸 이십 초에 도달했으면 제로 사백오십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와. 근데 사백오십, 막 오백까지 찍을 수 있는 도로가 있나요?
없죠. 그건 반드시 없기 때문에 이제 원형 도로 같은 데를 선택하게 되죠.
예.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무슨 이렇게 뽕뽕뽕뽕뽕 이렇게 별처럼 박혀 있어요.
아, 이게 데이라이트예요?
네, 좀 아주 이상하죠. <laughs> 이게 이런 정말 슈퍼카로 가버리면 정말 이런 부분에 좀 이상한 부분이 좀 있어요.
<laughs> 예. 와. 이 휠은 카본 루깅 맞아?
휠도 카본입니다.
카본인가요?
예, 휠도 카본입니다.
아, 그냥 카본 덧씌운 게 아니라?
예, 카본 자체.
와.
요즘 들어서 휠 중에 최고 끝판왕은 이렇게 카본으로 된 휠이에요. 뭐 마그네슘 휠보다 한 단계 더 비싼 휠이죠.
음.
마그네슘 휠 같은 경우 한 짝에 천만 원 정도예요.
아.
근데 이거는, 어, 한 짝에 도대체 얼마씩 할지는 정말 상상이 잘 안 됩니다.
근데 뭐 이 차에 뭐 천만 원이어봤자 뭐 이만큼 <laughs> 사, 예.
그쵸. 한 이십억, 삼십억은 할 테니까 최소한.
그죠. 삼백분의 일, 뭐 이백분의 일 뭐 정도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윈도우, 당연히 와이퍼는 이렇게 세로로, 와이퍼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게 aerodynamic으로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 운전할 때 이 지, 그 가늠제, 가늠자로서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 예. 음, 그러겠네요. 예.
근데 약간 이 블레이드 모양이 약간 벤츠 같은데요.
음.
벤츠에서 가져온 건가요?
음.
벤츠가 여러 슈퍼카 메이커를 먹여 살리네요.
아, 이거,
뭔가 에어로가 희한하네요.
예.
에어로가 소심하게 이렇게 뚫려 있어요. 다 지금 이렇게 과격하게 안 뚫려 있고 이렇게 틈으로 다 돼 있는데, 그리고 뭐 뒤에 이렇게 뭐 지금 전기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저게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예요?
네. 그럼요.
아, 그래서 저렇게 배터리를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군요.
하이브리드죠. 예. 예.
원래는 저기 쇼핑백 넣는 공간이었거든요. 저 뜨거워지지 않냐 그랬더니 아이 뭐 뜨거워지면 할 수 없지 뭐 이런 식이었어요.
<laughs> 그쵸. 쇼핑, <laughs> 쇼핑백 불 붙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이 도어를 여닫는 모양이 굉장히 특이해요.
예.
이게 이런 식으로 다 여닫게 돼 있는데 이거 우리가 네, 굉장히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쵸. <laughs>
이게 혹시라도, 혹시라도 제가 여기 스크래치라도 내지 않을까 해서 굉장히 무섭게, 네, 굉장히 지금 떨고 있어요.
조심스럽네요.
저 안 닫는 걸로. 네, 안 닫는 걸로.
닫힌 거예요.
닫힌 거예요?
예.
네. 아, 이게 굉장히 좀 놀라운 게, 아니 여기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요게 다 닫힌 거야? 어,
네, 이게 닫힌 거. 이게 이렇게 눌리면서 여기 이렇게 이게 맞물리는 거죠.
이게, 아, 그래요?
예.
이게 파가니, 아, 이 konigseg는 그 show up mode가 있습니다.
예.
Show up mode가 있어서 이거를 그 키를 누르면 이 트렁크가 열리고 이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걸 데모 모드에서 이걸 그렇게 틀어줘요.
네. 음. 예. 음.
계속 움직이면서 그렇게 데모를 해줍니다. 정말 이 남들을 위해서 뽐내기 위한 그런 아주 독특한 그런 기능이죠. 어쨌든 트렁크 이게 열, 열 땐 또 어떻게 열어 그럼?
문은 어떻게 여는 거죠?
네, 아, 이거는 그 문을 열 때는 어, 이렇게 밑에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를 통해서 이렇게 열면 촥 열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약간 새되는 느낌으로. 네, 그렇게 열, 열게 돼 있는데, 어, 파가니에 앉으실 일이, 아니 지금 앉지 말라고 써 있어서, 네, 차마 앉을 수가 없네요.
한번 앉아보시죠. 아, 아쉽네요.
저기 방패 버튼을 가운데 누르면 스타트 스톱, 엔진 버-, 엔진 스타트 버튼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 안, 인테리어는 사실 파가니처럼 그렇게 막 화려하진 않아요.
네, 스타트고요. 예. 음. 맞아요. 예.
그냥 아주 성실한 느낌이 들죠.
우리는 달리는 게 제일 중요해, 막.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성실한 스웨덴 메이커, 그리고 파가니는 날티나는 이태리 메이커, 이런 차이가 있죠.
예. 날티. <laughs> 그렇죠.
약간 성실한.
그러니까 북유럽 감성과 남유럽 감성이 좀 이 차이가 극단적으로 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정말 풍류를 즐기는 곳과 일단 달리는 것에 집중하는 그런 성실한 사람들, 그런 차이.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남유럽은 따뜻한 날씨에서 천천히 여유 즐기면서 이제 딱 타는 거고, 얘네 같은 경우는 아 추워 빨리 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제라 알에스입니다.
<laughs> 예.
최고죠. 알에스는 정말, 아제라 알에스는 정말 최고의 자동차. 아, 정말 최고의 자동차.
그리폰.
그리폰은 괴물의 이름이잖아요. 왜 이렇게 괴물의 이름을 좋아하죠? 신화 속의 그런 괴물 이름을 좋아하는 그런 것 같아요. 출력은 이게 좀 더 작습니다.
점 영.
어, 아제라가 좀 더 작은데 네.
그러니까 이 차는 그냥 생 트윈 터보 엔진인 거고, 얘는 하이브리드여서 천오백까지 가는 거고, 예, 이 차는 모터가 없는 그런 차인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아제라는 모터 없이 그냥 순수한, 순수한 가솔린 엔진의 힘만으로 달리는 자동차였고요. 저쪽으로 가면 한 대가 더 있어요. 근데 이 카본 색깔을 그 검정으로 그냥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 금색은 진짜 금인가?
네.
진짜 금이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어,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알아요? 금일 수도 있지 않아요?
네.
아, 물론 아니겠죠.
하긴 뭐, 예. <laughs> 금입니다.
아닐, 아닐 거예요. 금이라고 치지.
네. 또 레제라.
금이라고 칩시다. 진짜 멋있네요. 그, 이 정도 되면 hypercar라고 부르는데 어쨌든 요 날개가 aerodynamic을 강조할 수밖에 없어요. hypercar로 가면 속도가 워낙 빠르고 그때부터는 aerodynamic이 이 차의 성능을 좌우하게 됩니다.
그쵸, 예.
이게 속도가, 이 속도가 빨라질수록 이 그 드래그, 그러니까 저항이 점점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끝에는 이 aerodynamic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속, 최고 속도가 결정이 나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너무 빠르면 진짜 비행기처럼 날아가는 거죠.
아니면 날아가든가 아니면 속도가, 예, 속도가 안 나든가.
<laughs> 예, 아니면 처박혀서, 예. 예, 그런 거죠.
네, 그런 거죠. 그래서 aerodynamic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건데, 어, 정말 멋집니다. 어, 이거 뭔가 있네요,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이게 의외로 이런 게 있는데, 어, 들어가고 있어.
어, 망가졌다.
아니, <laughs> 들어가고 있어.
어, 어. <laughs>
여기, 여기 뭐냐면 사실 우산, 우산 넣는 데거든요. 우산을 이렇게 넣도록 돼 있습니다. 우산을, 이 우산은 도대체 얼마짜리일까?
이거를 이렇게,
아, 이보세요. 이 우산은 도대체 얼마일까? 잘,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롤스로이스 우산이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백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그래도 차 값이 한 네 배는 비싸니까
네네, 네네. 우산 여기에 막 엘이디가 박혀 있어요. 여기 불이 켜지는, 불이 들어오는 우산이에요.
누르면은, 예, 불도 들어올 것 같은데요. 예.
그 필요할 때 후레쉬로 쓸 수 있는 우산. 의미 없다. 아이고, 의미 없다 지금. <laughs> 예. 뭐 어쨌든 그 굉장히 비싼 수백만 원짜리일 것 같은 그런 우산이 여기 달려 있고, 뭐
요 정도 급을 보면은 그냥 경이롭다, 막 이제 오, 예,
아니 그냥 배 아프지 않아요. 그냥 저런 세계가 저기 어디 있구나, 뭐 어디 천국이나 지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신화 속에 뭐가 있지.
예, 그쵸. 그냥 뭔가, 예, 나와 관계는 없지만 <laughs> 예.
어, 관계는 없지. 어쨌든 뭐 회장님이나 되는 분들이나 가끔 뭐 타실 수도 있고 그분들도 못 사시겠지 뭐 이런 생각.
그쵸. 이런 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한정판이기 때문에 선배도 그냥 맘만 먹으면 솔직히 한 대 사실 수 있잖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아.
예?
집 팔고 차 팔고 해도 소용이 없어요.
No, I'm waiting for Ali. Uh, just You're welcome.
Thank you. 진짜 아, 멋있는 아, 차를 보고 왔습니다. 아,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조금 덜 과격한 느낌? 이 차는 조금 그냥 패션 브랜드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쵸.
<laughs> 이거 뭐 이거 뭐 얼마 안 하잖아요 지금.
<laughs> 음, 아.
왠지 패션 브랜드 가격표가 써 있어.
이천 원이네요.
이천 프랑스, 그러니까 이천 유로는 아니고 이천 스위스 프랑 정도 되겠죠.
이천 원.
그러면 이천 스위스 프랑이면 얼마야? 이천, 이만, 이십만, 이백만. 이 지갑이 이백만 원이야. <laughs> 이백 몇십만 원이야.
그러게요. 그러게요.
이 선글라스는 삼백 몇십만 원이고,
이백만 원, 예. 삼백만 원. 와.
이런 시, 이거는 그 가방은 지금 삼천만 원인 거예요.
<laughs> 그러게요.
가방이 삼천만 원이야?
아, 연필이 지금 사백만 원인데요.
아니 사백만 원 그래요? 연필이 지금 사백,
예. 엄청,
연필이 아니고 만년필인데 사백만 원.
예.
지금 장난감 미니어처, 미니어처 얼마일 것 같아요?
이게 더 충격적이네요.
왜요? 커프스 단추
예, 오천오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이 아니고, 그래요?
육천만 원.
그래요? 아니 오백오십만 원이에요.
아, 아, 오백오십만 원.
오백오십만 원.
예, 오백오십만 원.
커프스 단추 오백오십만 원. 이거 미니어처 자동차 팔백만 원.
예.
이거 뭐 숫자가 숫자 같지가 않잖아.
그쵸.
그냥 말이면 다인 줄 아나 이 사람들이 정말. 네, 아무튼 부가티는 여러 가지 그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저 일본에 가면 부가티 샵이 있는데 거긴 차를 파는 데가 아니고 부가티 이 아이템들을 파는 샵이에요.
아, 여기도 굉장히 멋있네요. 여기서 딱, 예.
그렇죠. 차를, 부가티를 지금 저분이 계약하러 오신 것 같죠?
음, 예.
중동분으로 보이는 저분이 어, 부가티를 하나 샀나 봐요.
어. 진짜 되게 멋있는 게 그냥 청바지에 흰 티를 입고 다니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사람들한테 뭐 인사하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고개로 까딱 이렇게 일로 와 하면 고개 이렇게 하니까 그냥 우르르 오네요.
예. 어, 예. 나 돈 많은 거 세상이 아는데 내가 굳이.
어, 야 <laughs> 이렇게.
<laughs> 예. 막. 그래서 진짜 모든 거를 다 이렇게 고를 수 있게 휠부터 캘리퍼 뭐 이런 앞에, 예, 도어까지.
아, 자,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골라라 이런 건데, 사실 이거보다 조금 더 실제로는 조금 더 있을 거예요.
와.
근데 지금 모터쇼장이니까 간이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예.
아, 뭐 이렇게 몰라 그래요. 보지 마세요.
<laughs>
아무튼 지금 뭐 부가티 아, 보니까 여기서 차를 인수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당신이 차를 샀는데 그걸 제네바 모터쇼에서 한 번만 전시하게 해달라 해서 전시 한번 하는 것 같고, 그렇게 치면 이 차 그렇게 강력한 것에 비해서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음.
저 차들은 되게 가볍고 잘 달리는 차인데 이 차는 굉장히 무겁고 어렵게 잘 달리는 차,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죠.
시론. 시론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부가티가 그렇게 성공적인 브랜드는 아니었어요. 폭스바겐 입장에서도 빨리 팔아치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지금도 있고.
저 안 그래도 디젤 게이트 때 부가티를 파냐 안 파냐 이렇게 그 리스트에 올릴 정도로 약간 불안했던 그런 브랜드였죠.
네. 올랐었죠. 올랐는데 부가티를 도대체 어디다 팔아요? <laughs> 도대체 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부가티는 최고 속도를 기록해야 되는 차인데 그걸 기록할 수 있는 그 서킷이 폭스바겐밖에 없기 때문에 부가티는 어렵습니다.
서킷이? <laughs> 아. 그러면 폭스바겐 그룹이 부가티를 산 게 아니라 부가티가 폭스바겐 그룹에 팔린 거네요.
네, 그렇죠.
기록 재려고.
아, 그런 건가?
<laughs>
나 좀 사가줘 이렇게 한 건가?
네. 근데 딱 느낌이 그냥 너무 되게 예술적인 자동차를 보다가 부가티를 봐서 시론을 봐서 좀 뭔가 좀 심심한, 네, 느낌 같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미래의 자동차 딱
네. 심심해요. 근데 밋밋하잖아요.
밋밋해도 뭐 굉장히 또 이 부가티 시론만의 멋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사람들이 다 아는, 아는 얼굴.
또 자동차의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어, 어느 정도 다 아는 거죠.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
최고의 차를 사고 싶다 했을 때 남들이 다 아는 최고의 차. 네, 그런 의미의 자동차인 것 같아요. 어, 그 볼프강 뒤르하이머라고 해서 포, 포르쉐의 그 개발 센터장이었던 분이 여기 지금 부가티의 사장으로 계세요.
음.
어쨌든 그 이후에 이제 퍼포먼스를 더 강조하는 쪽으로 부가티가 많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이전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과격하고 더 화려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성실하게 잘 달리는 차처럼 보여서, 아, 독일 차의 느낌이 너무 강하잖아요.
음. <laughs>
부가티는 프랑스 회사인데 지금 더 이상 프랑스 느낌이 안 나고 독일의 느낌이 너무 강하게 나요.
예. 파가니는 딱 남미 느낌. 아, 남미나 그 남유럽 느낌.
남유럽, 이, 이태리,
예, konigsegg 예, 이태리 느낌, 이탈리아 느낌이고, 그리고 독일 딱 이 느낌이 있어요.
이태리, 스웨덴. 이게 프랑스여야 되는데 독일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좀 그래요.
근데 뭐, 예, 뭐 출생지가 프랑스에서 그러지 뭐 독일에서 다 자랐잖아요. 크고.
독일의 엔지니어링이 거의 이 차의 핵심적인 그런 요소.
예. 예. 그러니까 뭐 낳아준 정보다 기른 정이 더 이렇게 더 소중하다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어, 프랑스의 어떤 그런 그 핏줄이 잘 좀 이어져서 이 프랑스 이런 그 정통성 이런 것들이 좀 잘 여기에도 배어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즘 프랑스는 뭐 알핀이 있으니까 알핀에서 뭐 잘할 수도 있겠죠. 뭐 기대를 여러 가지로 해봅니다.
그런가요?
너무 작은, 작은 건가요?
알, 알피는, 알피는 너무 이게 갭이, 예, 너무 낮잖아요.
너무 낮은 건가요? 아, 네.
걔네는 아니 뭐 로터스랑 좀 놀면 될 것 같은?
포르쉐보다 조금 더 아래로 보이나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뭐라고요? 로터스?
<laughs>
아, 로터스도 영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슈퍼카를 만드는구나 이런 거.
아주 단정하고 정갈한 뭐 그런 거, 가장 기본적인 핵심에 집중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어쨌든 어, 슈퍼카는 좀 살펴본 것 같고요. 이번에는 좀 다른 차를 한번 살펴보죠. 여기까지 하고 끝!